응. 어, 저기 거기 옆에 서봐. 유정이 옆에. 아빠 보고. 그거 만지지 말고 아빠 보세요. 여기 보세요. 뭐야 이게 유정아?
알파카.
알파카 한번 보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gasps> 검정 알파카 안녕.
싶은 사람.
엄마랑 같이 밥 줘, 알파카 밥.
야, 엄청 귀여워. 자, 이렇게 하면 돼.
같이 줘, 아빠. 같이 줘.
저 이거 잡아, 잡아.
나도.
어, 얘 말해.
침 뱉었다.
야.
밥 안 주니까 화내잖아.
으, 냄새나.
유진이가 줘봐. 쑥 집어넣어. 옳지. 잘 먹어? 알파카 봤어, 유정?
그거를 볼 정신이 없다.
이거 줘.
이거는 좀 이따.
알파카 봤어? 어때?
냄새 진짜 장난 없네.
이제 유정이도 한번 밥 줘볼까? 안 줘? 애기 알파카야.
알파카 귀여워.
어때, 유진? 아빠 봐봐. 어때?
좋아.
좋아? 유정이는 어때?
좋아.
좋아? 가까이 가야지, 가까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한 발짝만 더 가까이 가봐.
한 번,
이렇게 한 발짝 올라가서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한 번 더.
냠냠냠냠냠냠냠냠. 유정이가 잡아봐. 어이, 어이, 야, 야, 야.
아, 진짜?
야. <laughs> 얘 봐. 유정이가 잡아봐. 야, 뭐 다 먹어버렸어. <laughs> 없어.
독수리가 막 말해.
독수리가 말을 해? 독수리야 해봐.
근데 조금 조금.
와, 유정아, 여기, 여기 와봐. 엄마 아빠랑 사진 찍자. 자, 올라오세요. 안녕. 여행 왔어요. 어디에요?
베고니아 새정원 가평.
어, 맞아.
가평 베고니아 새정원.
동물들 밥 주러 왔어요.
엄마 알파카한테 침 맞았어요. 똥내 나요.
왜?
미안.
왜요? 엄마 뭘 줬어요?
안 줬다.
얘도?
어, 문이 제가 제가 먹는다. 와서 뺏어 먹으려고. 건초 먹어. 너 왜 째려봐.
아유, 귀여워.
엄청 귀여워.
토끼 봐. 아유, 귀여워.
안녕 하고.
안녕.
꽉 잡아.
아, 빼먹었다.
너 줘.
옳지.
또 온다.
냠냠냠냠냠.
저 회색 먹어.
먹어. 와, 이제 하얀색 친구.
<laughs> 엄마, 토끼네.
얘네들이 싸워.
이리 와.
던져줘봐.
휙 던져도 당연히 먹을 순 있지.
응.
응. 네.
나 던져줄래.
던져줄래?
어.
여기.
나 던져줘. 먹어.
위에서 던져도 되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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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린다, 몰린다.
와!
와.
국자 뺏기지 않게 조심해.
오, 머리로 막 싸워.
너, 너 친구 때리면 안 돼. 나쁜 친구야.
싫어.
친구 때린 친구 못 먹어.
여기는 뭐예요?
자, 여기.
어,
안 돼! 어허. 친구 때린 친구 못 먹어. 우리 이쪽으로 가서 더 애기 친구들.
엄마 같이 먹어요.
어, 같이 먹지.
어.
어, 얘 말 어떻게든 먹으려고.
네. 나 같이 먹을 거예요. 위로 던질.
누구 줄까? 골라봐.
어, 꼬마 안 줄래. 얘 줄 거야. <laughs> 아!
<laughs>
됐다. 됐다.
야, 너 쾅 치지 마.
됐다. 안 줘.
또 쪼꼬미 불러봐.
쪼꼬미. 야, 검은색도 쪼꼬미잖아.
쪼꼬미가 없는데?
검은색 배고프잖아.
유진이가 줘봐.
어.
안 돼, 얘.
여기 봐, 여기.
저쪽으로 가요.
여기 염소야, 뭐야?
아유, 귀여워. 잘 먹네.
귀여워.
쟤 뭐야? 쟤 뭐 코카스파니에 갔다.
<laughs>
어때?
좋아.
좋아? 누구 줄까요?
응, 응.
어때? 느껴서 밥, 밥 먹는 거?
빨리.
이쪽 입구가 맞아?
엄마 이쪽으로 들어가자.
와, 꽃 되게 많네. 들어가 봐, 유정. 안에.
해야지. 띵동 먼저.
<laughs>
띵동.
들어가. 너네 집이야. 들어가도 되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옆에 뭐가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아빠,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는 거야, 하는 게 아니라.
유진아, 엄마 봐.
귀여워. 예. 이거 밥 주고 싶다.
이모는 밥을 안 샀어.
하나만 하면 돼?
아니, 카드는 안 돼요 써있어.
없어?
어, 근데 동전이 고장났대.
오, 유정 거기 뭐 하는 데야? 우와, 이거 봐. 우와, 유정이가 네 명이야. 어떤 게 진짜 유정이지?
응, 대박.
어, 어, 이게 유정인가? 유정아.
응. 응, 여기 앉아도 돼?
아, 근데 이게 다야? 유진아, 일로 와봐. 유정, 일로 와봐.
엄마, 티네트.
어, 여기 이렇게 찍어볼까, 우리?
찍어줄게. <laughs> 아니요.
어, 유정이도 일로 와봐.
꼭 가요, 꼭 가요, 꼭 가요. 꼭.
<laughs>
유정아, 나 꽃가루 해봐, 꽃가루. 네.
유진아, 아빠 봐봐. 이쁜 표정하고.
어, 왜? 어, 저거 봐.
가까이 가봐, 유진아. 가까이 못 가겠어?
더, 더, 한 칸 더 올라가도 될 것 같아, 유진아. 한 칸 더 올라가면 엄마 잡아줄게. 올라가. 여기? 유진아, 이제 뽀이. 아, 엄마 좀 보세요.
아빠 세 명씩 왜 붙어 있어요?
응.
그쵸?
새 되게 많지?
아빠 뽀뽀해요.
뽀뽀해?
네.
음.
제가 아까 뽀뽀했어요.
그랬어?
네.
들어가도 돼? 네. 유진아, 저 위에. 이거, 이거 찾는 거 아니야?
네, 맞아.
맞아?
네. 엄마 얘
물 먹고 있어.
누나.